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따뜻한 사람, 따뜻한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자기의 스스로 가지고 있는 마음의 자세와 말버릇과 평소에 하는 습관과 또 사람을 대접하고 또 관리하는 그런 자신의 버릇과 습관이 스스로를 따뜻한 사람이 되게도 하고 또는 차가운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 어떤 위치와 환경에 상관없이 누구를 만나든 간에 낯선 길거리에 동네 아저씨를 만나더라도 경비원을 만나고 청소부를 만나더라도 늘 따뜻한 말씨와 따뜻한 대접과 따뜻한 배려와 따뜻한 말과 상냥한 인사 또 상냥한 말 한마디는 자신의 스스로를 따뜻한 사람의 이미지로 자신을 만들고야 맙니다. 스스로 따뜻한 사람이 되면 자신의 마음에 영혼에 따뜻한 공기가 들어옵니다. 스스로 따뜻한 말을 하고 친절한 말을 하고 웃고 화평하는 자신의 모습이 자신의 운명을 보이지 않는 가운데 그 따뜻한 자산을 쌓게 됩니다. 따뜻한 자산, 따뜻한 공기, 따뜻한 마음, 따뜻한 양심, 따뜻한 영혼은 결국 자신의 운명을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고야 맙니다. 하지만 스스로 자기 이기심만, 또 자기 자존심만, 자기 욕심만, 자기 기분과 감정만을 중시해 살아간 자는 항상 차가운 자가 되고 냉정한 자가 되고 스스로 차가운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자신의 말버릇, 자신의 태도, 자신의 마음의 자세가 자신 인생의 운명을 스스로 차가운 사람, 스스로 냉정한 사람, 스스로 삶 자체도 차갑고 딱딱한 삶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그 어떤 권위의식, 그 어떤 위치, 그 어떤 직업, 그 어떤 환경에 처해 있을지라도 스스로 낮아지고 겸손하며 상냥하고 친절하며 스스로 즉각 즉각 감사할 줄 알고 즉각 즉각 보답할 줄 알며 응대할 줄 알고 대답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목이 굳은 자가 되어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자기 자존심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만 살아간다면 스스로 교만한 자가 되고 오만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자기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또 자기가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냐에 따라서 스스로가 차가운 사람이 되고 스스로 냉담한 사람이 되면 점진적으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이 멀어져 가고 떨어져 갑니다. 자신은 가장 열심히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또 요구할 것을 요구했을지라도 일의 결과치가 끝났을 때 말이 나오고 뒤탈이 나오며 뭔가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사람들보다 뭔가 욕심이 보이고 또 이익을 많이 취득한 것처럼 느껴지면 사람들은 벌써 그 사람을 뒤에서 수군거리고 쑥덕거리면서 다시는 그 사람을 거래하지 않습니다. 자신만 그것을 모르고 있을 뿐이지 자기를 소개했던 사람 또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은 이미 그 사람의 일의 스타일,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 삶의 자세를 이미 읽었기 때문에 다시는 그와 같은 자를 쓸 수가 없고 그와 같은 자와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마음이 따뜻한 자가 되어서 조금 손해보더라도 조금 눈치가 보이지 않게끔 조금 지금 당장 내가 더 고생할지라도 스스로 상냥한 자가 되고 스스로 깔끔하게 이 일을 마무리 짓는 자가 되면 언제든지 사람들은 나를 따뜻한 사람, 좋은 사람, 또 착한 사람, 성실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자기 운명을 성실한 사람이 되고 착한 사람이 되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진실한 사람이 되면 그 자기의 운명을 스스로 성공으로 이끌어 가게 됩니다. 하지만 스스로 차가운 사람, 냉랭한 사람, 냉정한 사람, 자기만의 이익을 위한 사람, 자기 욕심만을 위한 사람, 자기 기분, 자기 감정, 자기 고집, 자기 생각, 자기 위치, 자기 포지션을 따라서 목이 굳고 교만하고 오만한 자가 되면 스스로 차가운 사람이 되고 민심을 잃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멀어진 자는 결국 하늘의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민심은 곧 천심이고 천심은 인심입니다. 인심이 있는 곳에 콩이 나고 인심이 있는 곳에 팥이 나는 것처럼 인심은 곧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이요 또 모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시인하는 그것을 따라서 결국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좌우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상냥하고 스스로 겸손하고 겸비하며 따뜻한 자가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그 따뜻한 사람에게 가까이 오고 쉽게 오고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모든 자가 자신과 함께하고 싶어한 자, 따뜻한 자, 상냥한 자, 친절한 자, 웃는 자, 기쁜 자, 즐거운 자, 행복한 자가 된다면 이미 내 자신이 그렇게 살고 살아가면 다른 사람도 또 주변의 환경도 또 물질도 모든 여건과 영적, 혼적, 육적인 세계까지 결국 그 따뜻함 안에서 축복이 오고 복이 옵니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 이미 선을 긋고 금을 그으면서 사람들을 멀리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질투하고 혈기하고 분노하고 지적하고 정죄하고 물어뜯고 험담하고 오해를 하고 누명을 씌우고 분과 혈기로 죄를 올무를 놓는다면 결국 스스로 악한 사람이 되고 스스로 차가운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이미 자기 운명의 판도도 그런 운명의 골짜기로 떨어지게 됩니다. 내 스스로가 나의 운명을 정합니다. 내가 정말 차가운 사람인가, 내가 따뜻한 사람인가, 말 한마디 또는 자세 하나, 또 습관 하나, 버릇 하나, 평소에 나의 표정 하나, 나의 옷차림 하나, 나의 말투 하나 하나가 결국 나의 운명을 따뜻한 사람으로 하느냐 차갑게 하는 사람으로 되느냐, 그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매사에 나의 마음의 자세를, 나의 생각의 자세를 늘 감사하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사람으로, 따뜻한 삶으로 스스로를 이끌고 스스로를 변화시킬 때 우리의 인생은 밝아지고 아름다워집니다. 말 한마디도 또는 눈빛 하나도 또 표정 하나도 항상 웃으면서 따뜻한 자신을 만들어갈 때 자신의 영체와 혼체와 육체의 운명도 따뜻한 영혼이 되고 결국 따뜻한 그 에너지를 따라서 성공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스스로 내가 따뜻한 자가 되느냐, 아니면 스스로 내가 차가운 자가 되느냐, 자기의 마음의 생각의 삶의 모든 형태를 다시 한번 뒤져보고 확인해보고 스스로 따뜻한 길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